마가복음 16장 우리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이 본문을 통해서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날 예수님과 함께 그 부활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할 때 세 명의 여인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세 명의 여인 중에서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막달라 마리아, 한 여인의 삶을 다시 한번 조명하며 오늘 본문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 여러분 그 이름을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왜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를 잘 알까요? 사실 여러분, 신약 성경을 통해서 막달라 마리아라는 그 이름 자체가 12제자의 다른 이름들보다도, 물론 이제 베드로니 뭐 요한이니 야고보 이런 코어 그룹들은 아니지만 오히려 다른 제자들보다 훨씬 더 많이 반복되면서 막달라 마리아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제가 한 그 주석서를 보게 되니까 12번 이상 막달라 마리아 이름이 나온다라고 이제 그 책의 저자는 그렇게 기록을 했던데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다시금 왜 막달라 마리아인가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눈여겨보시는 사람은 어떤 자인가 우리 다시금 기억하게 됩니다. 지난주일도 얘기를 나눴지만 여러분, 그 당시 여인들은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더욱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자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9절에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이 여인의 일곱 귀신 들림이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인 중에 밴쿠버에 자자한 거예요. 아, 그 여자 말이야. 아이고, 그 옛날에 귀신 들려가지고 말이야. 아이고, 미친년처럼 머리 풀고 다니고, 혹시라도 그런 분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런 여인들 교회에 나오면 사람들이 가까이 안 할지도 모릅니다. 아유, 저 여자 말이야. 과거가 좀 말이야. 아이고, 좀 의심스럽고 말이야. 수근수근대는 사람들도 있고요. 사람들이 대화도 안 나눠줄 것입니다.
그런 여인들이 와서 전하니까 오늘 본문에도 제자들이 안 믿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의도적으로 막달라 마리아를 16장에 보면 안식일이 지남에 막달라 마리아와, 여러분 최초의 복음서인 마가복음은 막달라 마리아로 끝나게 됩니다. 더더욱 여러분 마가복음뿐만 아닙니다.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사복음서는 어떤 복음서일까요? 요한복음입니다. 근데 요한복음에는요, 세 여인도 아니고 누구만 등장할까요? 막달라 마리아 한 사람만 등장합니다. 오늘 의도적으로 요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만 주목하고 있고, 그래서 마가복음은 16장 1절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세 명의 여인을 등장시키지만 9절에 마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조명하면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 같지만 9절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지요? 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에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주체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가 찾아온 것 같지만 아니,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져주시고 나 이 사람한테 내 모습을 먼저 보여주고 싶어. 많은 사람이 있지만 내가 부활한 다음에 제일 먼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여러분, 부활절이 이제 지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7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그럼 제자들에게서는 거기서는 갈릴리입니다. 그럼 이 말씀을 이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전체를 다 통틀어서 예수님의 약속으로 우리 가운데 적용해 보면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우리가 예수님을 어디서 뵐까요? 아니, 갈릴리는 이 사람들이죠. 우리요. 우리는 어디서 만났죠? 천국이겠지만 <laughs> 문자 그대로 설명하면 제자들에게 설명하잖아요. 너희가 본 그대로 올 것이니까 구름 타고 오신 예수, 구름 타고 가신 예수님을, 구름 타고 오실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가 어디 가면 안 되죠? 갈릴리 가면 안 됩니다. 또 마지막 때니까 아, 빨리 이스라엘 가야겠네. 이스라엘. <laughs> 여러분, 마지막 날 자꾸만 이 세상이 뒤숭숭하면 어휴 나도 이스라엘 가야 돼. 여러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아갈 필요 없습니다. 하늘 바라보면서 구름 타고 가셨으니까 구름 타고 오실 그분을 내가 만날 것입니다. 모든 자들에게 다 알 수 있도록 나타날 것이라고 성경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나를 찾고 찾는 자들에게 내가 만날 것인데 마지막 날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내가 첫 번째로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부활한 날도 첫 새벽을 찾아온 사람도 막달라 마리아지만, 여러분, 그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이 다 도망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발치까지 따라간 사람입니다. 바꿔 말하면 환난과 핍박과 고난 중에도 끝까지 도망치지 않고 주님을 따른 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마지막 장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시는 마지막 종말의 때와 비슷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을 환난과 핍박과 여러 가지 많은 회유를 하면서 극심한 고난 가운데 마지막 교회는 환난 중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주님의 십자가 끝까지 따라가시겠습니까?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민교회도 마찬가지죠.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이민교회가 다 갈라지고 찢어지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때 믿음의 진수가 나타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밴쿠버에도 3,000명 모이는 교회가 딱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무리가 모이면 여러분, 예수님 앞에 자랑이 되지 못합니다. 마지막 환난의 끝까지 따라가 보면 여러분 다 흩어질걸요. 여러분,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좀 바이러스 걸리고 조금 어려움이 있다니까 대면 예배 안 나와버립니다. 왜냐하면 내 생명이 귀한데요. 물론 여러분, 제가 이게 그 대면 예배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목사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킬 것을 지키면서 이제 알잖아요. 방역도 하고 마스크를 쓰고 여러 가지 조심하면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체험했습니다. 하지만 걱정되고 염려되고 내 생명이 귀하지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그 열심이 다 포기돼 버립니다. 다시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마지막 극심한 환난의 때에도 내 신앙과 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예수를 따라갈 자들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의 진수는 환난의 때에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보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끝났지만 우리 심령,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마지막 때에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끝까지 주님께서 보고 싶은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교회의 리더십은 누구입니까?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할지 모릅니다. 아, 그래, 제자들이지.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예루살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대제사장, 서기관들, 똑똑하고 재력 있고 이런 그런 자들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비천한 자들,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여인들이었고요. 힘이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자들을 통해서 든든히 세워진다는 사실들을 우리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교회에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자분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어르신들 가끔 서운할 때 있지요. 아이고, 내가 나이 먹고 약해진다고 이 뒷방 늙은이 취급하네. <laughs> 서운해하지 마세요. 예수님께는 우리 어르신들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새벽에 나와 계시잖아요. 매우 일찍이 주님을 만나고자 이 새벽에 나와서, 어떤 분들은 그럴지 몰라요. 아유, 아무개 아무개 권사 뭐 이렇게 열심 내지 마. <laughs> 여러분, 가끔 신앙생활하면 가족들도 그러거든요. 적당히 믿어라, 적당히. <laughs> 내 교회 가는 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적당히 해, 적당히. <laughs> 여러분, 사탄의 음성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이런 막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 <laughs> 우리 가끔 농담하지 않습니까? 막달라 마리아. 여러분, 다른 열심은 못 가져도 신앙의 열심, 믿음의 열심, 끝까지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런 막달라 마리아가 마지막 부활의 주인공이 됩니다. 하나님, 이 믿음 잃지 않게 해 주옵소서. 오히려 이러한 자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지 못하는 제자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교회의 주인공들은 누구입니까? 막달라 마리아 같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때 저 같은 목사들, 교회의 소위 말하면 리더십이라고는 남자들이 정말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믿음 없음이 하나님 앞에 꾸짖음을 당할 것입니다. 천국 가면 남자들이 막 꼬레비에 다 앉아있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막달라 같은 머리, 이게 여인들이 예수님의 막 좌편 우편 쫙 즐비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부끄러워서 정말 어쩔 줄 모르는 우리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소서.
너희들이 왜 이렇게 완악하냐고, 왜 믿음이 없냐고, 너희들이 왜 도망쳤냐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이 어떠한 자들인지 다시금 돌아보면서 하나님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 들렸던 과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자에게 문제가 되지 않지요? 오늘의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17절입니다. 이런 과거가 문제되지 않는 이유는 이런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16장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어떤 자들에게요? 믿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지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맞지요? 아멘인가요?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내 인생의 과거도 내 인생의 어떠한 문제도 믿음 앞에 산은 없습니다. 믿음 앞에 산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이 산을 명하여 저 바다에 옮길 수 있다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본문 마가복음의 16장에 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작은 것 하나를 준비합니다. 그것이 뭐였지요? 향품을 준비합니다. 준비했지만 마리아가 가만히 갖고 있나요? 어떡하지요? 예수님의 무덤으로 갑니다. 가지만 여러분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고백을 가만히 보십시오. 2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갑니다. 안 가지 않았어요. 갔어요. 근데 뭐가 문제였죠? 3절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여러분 이 머리가 빠르고 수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떡하죠? 안 갑니다. <laughs> 여러분 제 말이 맞지요? 네. 아니 계산기 뚫겨 봤잖아요. 안 되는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어떡하지요? 일단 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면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4절에 눈을 들어보니까 벌써 뭐죠? 돌이 굴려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의 여정입니다. 이게 믿음의 여정입니다. 교회의 사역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담임이 돼서 교회 예산을 짤 때도 처음 장로님들과도 그런 얘기 했습니다. 장로님, 우리가 세상의 비즈니스가 아닌데 예산도 믿음으로 좀 쌓아봅시다. 그냥 우리의 생각에 갇혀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우리가 믿음으로 그 일을 좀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앉아서 계산기 뚫리면 안 돼요. 못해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작은 것이지만 그 향품 하나 들고 어떻게 됩니까? 가야 해야 합니다. 출발하면 어떻게 되죠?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말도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16장의 말씀을 연결시키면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예수의 길이고 하나님의 뜻의 길이라면 뜻이 있는 곳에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오늘 돌문이 열리지 않았습니까? 이 믿음의 여정의 출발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말씀 보면서 16장의 첫 번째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거든요. 진 목사, 너 머리 굴리지 마라. <laughs> 네 생각으로 내 일을 가늠하지 마라. 할 수 없다고? 아닙니다. 작은 향품이지만 주님께 드리고 싶은 것이 있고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일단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문을 누가 열지요? 내가 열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무덤에 들어가 보니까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천사들이 열고 있으면 영적인 일입니다. 교회 일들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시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청년도 여기 나와 있어요. 청년의 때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럴지 몰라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그것이 주님을 위한 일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들입니까? 여러분, 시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시고 문을 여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믿음 앞에 산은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이 마가복음 마지막 장을 읽어가면서 하나님 그런 고로 주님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17절 18절 같이 읽고자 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수많은 사탄의 위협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뱀을 집어올린다, 독을 마신다 할 때 이 뱀과 독은 사탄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호사다마라는 말도 우리 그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일 할 때 꼭 마가 낍니다.
이때 믿음이 없으면 중도 하차하게 됩니다. 아닌가비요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아니긴 뭐가 아닙니까? 시작하셨잖아요. 출발하셨잖아요. 믿음으로 시작하셨잖아요. 아니, 믿음으로 시작한 그 일을 왜 믿음 없이 끝내려고 합니까? 믿음으로 시작했다고 한다면 마지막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어제 결혼식은 굉장히 저는 너무나 기쁜 결혼식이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티네이저 때 만난 15년의 풋풋한 사랑을 <laughs> 마지막 해피엔딩으로 결혼에 골인한 친구들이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laughs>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근데 이들이 믿음이 있었거든요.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서 만나고 기도하면서 15년을 이루어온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거든요. 하나님, 우리가 시작한 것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여러분, 뱀이 문제가 아니고 독이 문제가 아닙니다. 조금만 무슨 일이 있으면 걱정하고, 또 뭐 사탄 마귀가 역사하고 귀신이 어쩌고저쩌고. 여러분, 이 모든 것들 믿음 앞에서 다 무너질 줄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일곱 귀신 들렸던 역사도 주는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그것이 병이 들렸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의 학자들은 그가 아마 귀신 들렸다는 일곱 귀신은 아마도 병도 같이 들려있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병든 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니라. 여러분, 어떤 신령한 목사가 손을 얹지 않아도 내가 내 머리 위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두통도 떠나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내가 아픈 장기에도 손을 얹을 때 하나님, 나 고쳐주세요. 주님, 이 시간 친히 내 마음 가운데 와주세요. 내가 이게 약해요, 예수님. 나 주님 일 하다 죽고 싶어요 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의 역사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갑니다. 이 모든 것들의 마지막 결론, 최초의 복음 마가복음은 그래서 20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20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제자들이 나아갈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때 함께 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 놀라운 기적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갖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사순절은 끝났지만 우리의 기도와 말씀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왜냐하면 말씀과 함께 확실히 하나님의 나라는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기도하며 믿고 맡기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는 나를 통해서도 새롭게 펼쳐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작은 향품이지만 망설이지 마시고 출발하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달란트를 통해, 여러분의 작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마지막 날 만나길 원하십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소망하고 갈망하였던 것처럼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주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뱀과 독이 두렵지 않도록 내게 믿음을 주옵소서. 사탄의 시험과 방해 때문에 무너지지 않게 해주옵소서. 끝까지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날마다 맛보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16장의 말씀을 통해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하나님, 막달라 마리아, 사람들께는 인정함을 받지 못하고 믿어주지 않은 여인이었습니다. 과거가 있고 너무나 연약했던 여인의 삶입니다. 예수님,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을 만나기 원했습니다. 마지막 때에 주께서 만나시길 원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마지막 날, 주님이 찾고 찾으시는 그 사람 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숭실교회가 그러한 자들이 준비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성령께서 하십니다. 성령께서 하십니다. 성령께서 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불쌍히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사순절 40일을 지나며 마가복음의 말씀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땅 신약성경 최초의 복음서 마가복음, 이 말씀의 마지막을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16장이 우리 인생의 평생에 떠나지 않는 마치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의 심령에 박혀 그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 기적들이 증거가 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놀라운 기적이 날마다 우리의 심령의 간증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날 주께서 찾으시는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여인과 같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은혜를 저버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따라가는 열심으로 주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새벽 일찍이 찾아갔던 막달라 마리아처럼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아가고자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캐나다 숭실교회가 이 땅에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종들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기도해 주실 때 사순절은 끝났지만 경건의 훈련을 하는 이 일들, 이 연습은 그치지 않게 해주옵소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또한 이 숭실교회가 밴쿠버에 또 코로나 이후에 너무나 많이 온라인 안에만 머무는 성도들이 다시 대면 예배로 나오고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교회 되도록 우리 계속해서 우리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